파일럿 P 칠사육 지제이 캠핑카입니다. 최초 등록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고요. 주행거리는 삼만 칠백이십 킬로미터예요. 판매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, 아, 주행 중에 네 명 탑승할 수가 있습니다. 인산철은 구백 암페어, 인버터는 삼 킬로와트 인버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베이스량은 피아트 두카토고요. 백사십 마력 엔진이에요. 크루즈 컨트롤, panoramic 선루프, 알루미늄 휠, 썬팅 되어, 되어 있고 에어 서스펜션, 블랙박스, 한전 충전과 주행 충전 장치 다 되어 있습니다. 드롭다운 전동 베드, 메인 침대는 대형 십일자 베인 베드고요. 도메틱 캐리어 플러스 에어컨, 난방은 알데 난방입니다. two door three way 냉장고 장착이고요. 사 점 오 미터 어닝, 티비 거치대, 청수 백삼십에 하수 구십 리터 견인 장치가 되어 있어요. 맥스팬, 그리고 이 구 가스레인지, 전자레인지 있고요. 엘피지 가스통도 두 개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전동 발판, 화장실 샤워실이 분리가 되어 있고 구형식 변기와 에스오지가 장착이 되어 있는 파일럿 P 칠사육 지제이 캠핑카였고요. 엔진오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교환하셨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정기검사까지 끝마친 파일럿 P 칠사육 지제이 캠핑카입니다.